이곳 정신줄 시상식장은 팬들의 열기로 가득한 가운데 대상 후보들이 속속 모여들고 있습니다. 카메라! 하늘, 하늘!
<laughs> 안녕. <laughs> 반가워.
유력한 대상 후보로 손꼽히고 있는 정신 씨가 지금 막 도착했습니다. 리무진이 도착했습니다. 이 리무진의 주인공은 바로
도착했습니다, 아가씨.
썬더그룹 회장 소녀 앨리스 양입니다. 정신이다. 정신아! 앨리스 양은 역시 이런 자리에 익숙한 듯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또 새로운 후보가 도착한 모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돌아왔습니다. <laughs> 너 뭐야, 너 누구야?
야, 나 협박! 여기 나타날 줄 알았지? 사기죄와 협박죄, 공갈죄 및 기타 등등의 혐의로 체포한다!
이건 놔! 이번에야말로 내가 대상을 받아야 하는데.
어차피 넌 이번에 출연한 적 없으니까 상 못 타!
아이고!
나 협박입니다. 지난번 시상식에서 조작 및 협박죄로 고소당했던 나의 협박이 시상식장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지금 경찰에...
<laughs> 어리석군 나 협박. 저렇게 쉽게 잡히다니. 걱정 말라고. 이번 대상은 이 궤도 팡팡께서 잘 받아줄 테니. 이럴 수가.
지금 들어온 속보에 의하면 이틀 전에 탈옥한 궤도팡팡도 방금 막 현장 검거되었다는 소식입니다. 그럼 계속해서 시상식을 생방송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놓지마 정신줄 시상식!
올해 놓지마 정신줄 시상식 사회를 맡은 덕후라는 반갑다는. 이런 자리에 서게 되어 매우 영광이라는. 그럼 인사는 이쯤 하고 바로 시상식에 들어가자는. 먼저 첫 번째 부문 최다 출연상. 이 상은 말하자면 정신줄의 얼굴이라고 할 수 있겠다는.
이건 당연히 나지.
얼굴 나온 횟수라면 나도 만만치 않아.
최다 출연상은 살색인간 축하드린다는.
에?
살색인간은 여태까지 거의 모든 이야기에 출연했다는. 그리고 놀라운 건 등장한 모든 살색인간이 사실은 혼자서 연기한 것이었다고 한다는.
어?
그런 게 가능해?
에?
그럼 이번엔 국제부문 출연상이라는 존과 밥!
꿈일까 생신가요 이거?
외국인으로서 국내 문화에 적응하려는 모습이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줬다는, 어설픈 한국말이 귀엽다는 의견도 많았다는.
Thank you very. 감사해요 많이. 언젠가 텍사스 돌아가도 잊지 않을게요.
한국 사랑해요. 못 봐줘 뭐.
마주마.
참고로 이번 상에는 특별히 부상이 있습니다. 존과 밥에게
스탑. 잠깐 타임. 우리에게 이렇게 많은 기프트 선물 주신 여러분께 보답하기 위해
부상은 고아원의 어려운 아이들 선물 주겠어요. 아름다운 이야기라는. 그럼 부상으로 나온 텍사스행 비행기표 2장은 본인들의 희망대로 고아원에 기증되겠다는. 다시 한번 이 아름다운 둘에게 박수를. 이어지는 부문은 연기기술상이라는. 이 상은 연기에서 가장 높은 기술력을 보여준 후보에게 주어지는 상이라는.
몸 쓰는 거 이외에 기술력이라면 날 텐데.
기술상은 영재연구원 수위. 수위분 기술상을 수상하신 영재연구원 수위분 안 계시냐는.
26년이나 숨어 지냈는데 이제 와서 TV에 얼굴을 비칠 수야 있나? 상은 고맙게 받아가겠네.
아이, 상을 받아가시는 것도 기술적이시라는. 그럼 시상식을 계속하자는. 다음 상은 앨리스 상이라는. 수상자는 앨리스. 축하한다는.
몰라. 그냥 할아버지가 멋대로 만드신 거야. 아, 귀찮아. 신아, 신아!
응?
이거 봐. 내 상이다, 이거.
넌 알렉산더 아니면 알렉스루였을 텐데 앨리스는 누구냐?
아, 제발 좀!
자, 남은 상도 얼마 남지 않았다는. 다음 상 가보자는. 이번에는 공로상. 누구보다도 이 작품을 위해서 애쓴 사람에게 주는 상이라는. 정준이.
언제나 혼신의 힘을 다한 폭발적인 연기로 정신줄의 중심에서 활동해줬다는. 항상 소리 지르느라 고생도 정말 많았다는.
주리야, 축하해.
고마워, 나무나.
무엇보다도 주리양은 남자조차 하기 꺼려하는 온갖 굳은 역할을 거리낌 없이 보여줌으로써 이 작품에 활력을 불어넣어준 귀중한 존재라는. 특히 이번에도 어김없이 가스를 폭발시키는 장면을 무려 친구들이랑 함께 보여줬다는. 그럼 오늘의 대상을 소개하기 전에 먼저 특수분장상을 소개하겠다는. 특수분장상 악마왕 데몬킴.
주리야, 혹시
응?
설마?
여태까지 등장한 그 어떤 캐릭터보다도 실감나는 분장을 보여주었다는. 오늘도 이렇게 분장을 하고 와주셨는데 어디서...
덕후야, 덕후야.
어?
진짜야.
아이, 뭐라고?
진짜라고.
아, 이제야 좀 속이 시원하구만. 그럼 이제 우린 갈게.
아, 결국 대상은 누구지?
그걸 알기 전에는 쓰러질 수 없어.
대상은...
그럴 수가.
이젠 틀렸어. 이렇게 된 바에 정신.
여태까지 놓지마 정신줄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에? 대상은 결국 누구였냐고? 아, 정신이 데이터를 덮어쓰기 해버려서 진짜 대상이 누구였는지 알 수가 없게 돼버렸다는. 아니 뭐 그런 일도 있다는. 너무 신경 쓰지 말라는. 그럼 마지막으로 시즌2에서 나왔던 명장면 베스트 10을 발표해보고자 한다는. 이쪽은 해킹당하지 않았으니 안심하고 봐도 된다는. 그럼 VTR 큐! 먼저 10위 열공의 이유.
도착했네. 아, 아프다.
자, 찍는다. 하나, 둘, 셋.
쏘리.
얘들아, 나왔어. 아, 지리와. 왜들 그래? 얘들아.
이어서 9위 긴급 호출.
즉시 미용실로 집합.
오케이.
어이, 정줄이.
집합 완료! 8위라는 최신가요?
다 찍어요! 다!
7위 엑스맨 소동.
잠깐만. 아, 정신아, 아빠가 아직 마음의 준비가.
Good luck.
저기다. 장육장치, 장육장치.
벌써 6위. 특별한 크리스마스. <laughs>
과연 이 한겨울의 산속에서 살아남은 만내 토끼답다.
상위권 5위 고기 뷔페.
<laughs>
이 정도는 돼야 먹을만하지. <laughs> 비켜 비켜! 우리 거야!
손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4위 급식 레이스.
위해서. 정확히 5.2m를 달리고 3학년 3반 교시! 낙하 각도는 27도! 하지만 5.8m와 2초 3콤마를 단축시킨 나를 과연 따라잡을 수 있을까?
오, 드디어 3위.
아이,
머슬 다이어트.
운동을 했더니 시장을 봐도 짐이 깃털처럼 가볍구나.
아빠 퇴근.
우리 아들도 운동 좀 해야지.
맞아. 남자가 이렇게 말랑말랑해서 어디에 써먹어?
정신이도 레벨 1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까?
아이, 아깝게 2위. 의문의 사나이.
밀착.
그럭저럭.
물어일체. 변신 변검.
요새 철수군이 잘 안 보이네.
은밀방패.
상대방의 뒤야말로 최적의 은신장소인 법이지.
과연
대망의 1위는 반전 인터넷 강의. <laughs>
나 집에 갈래요.
거봐! 다시 오신.
안녕 여러분. 4강부터 강의를 맡게 된 김 선생입니다. 저도 김 선생이에요.
내 눈! 내 눈이!
<laughs> 어땠냐는? 여러분이 생각했던 베스트한 장면은 있었냐는? 베스트 10에 뽑힌 장면들 말고도 정신줄 놓치도록 재밌는 장면들이 정말로 많았다는. 그런데 뭔가 발표하기 전에 봤던 거랑 조금 순위가 다른 것 같은데 설마 또 정신이 해킹을... 아니라누. 이번엔 틀림없을 거라누. 아마도. 그럼 여태까지 시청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누. 자, 그럼 마지막으로 놓지마 정신줄!